지금 나 여기에 있습니다. 잠시 후면 그때 그 자리가 될 이때 이 자리. 잠시 머문 이때 이 자리지만 지금 이 순간이 내게 있어 가장 소중하고요. 오늘은 혼자가 아닙니다. 의성의 나, 서울의 훈, 전주의 근, 우리가 동해로 가는 도중에 이름이 없는 고갯마루, 그 대신 고장과 고장의 경계지란 걸 알 수 있는 곳에 멈췄는데요. 달리 경북 청송군 현서면과 의성군 사곡면을 나누는 지점이고요. 우리가 디디고 선 이 길은 지방도 제구백십이 호선 의성 사곡로입니다.